안녕하세요, 시청자 여러분. 이성근의 건강마사지 삼 회입니다. 아, 시청자 여러분들의 이제 그 제안을 받아서 예, 이번 시간에는 눈과 두통에 관한 문제로 예, 다뤄볼까 합니다. 우리가 생활하고 있는 과정에서 눈은 가장 많은 자리를 차지한다고 볼 수 있죠. 음, 우리가 생활하는 과정에서 이제 느끼고 있는 모든 감각기관의 첫 스타트는 눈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시각, 청각, 후각, 미각, 감각, 이 다섯 가지 감각기관이 기초한 육감과 예감, 느낌을 통틀어서 말할 수가 있는데요. 여기서 첫 번째인 시각, 시각은 아, 참으로 중요한 것입니다. 우리 인간이 천냥이라면 눈이 구천냥, 아, 구백냥이라고 하죠. 그만큼 우리가 생활하고 있는 과정에서 눈에 의존하는 의존도가 높다는 뜻이겠습니다. 눈을 말하면 아, 이제 음, 보고 판단하고 어, 듣고 판단하고 하지만 보았을 때의 그 느낌과 보는 것의 중요도가 그만큼 높기 때문에 우리는 늘 건강 속에서 눈을 무시하고는 살 수가 없는 거죠. 많은 현대인들이 눈의 피로에 시달리고 있고 눈과 함께 참 많은 일들을 하고 있지만 눈의 피로감을 덜 수가 없고 안면 건조, 어, 안구 건조증이라던가 눈떨림 여러 가지 증상을 많이 가지고 있습니다. 우리가 생활에서 어, 참 건강하고 어, 활력 있고 어, 정상적인 활동을 하고 있는 사람들은 눈에 표가 나죠. 그래서 사람의 눈을 봤을 때 정기가 있고 참 건강해 보이고 눈을 보고 많은 병의 진단을 판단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럼 이번 시간에 다루게 되는 눈 건강을 본다면 예, 일단 첫 번째로 눈 주변에 있는 혈자리들과 눈이 어떤 어, 피로 증상에 시달리고 있는가를 진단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눈에는 먼저 예, 요 눈썹이 시작되고 있는 정명혈, 예, 그리고 아, 정명혈, 요 눈꼬리 요 안쪽에 있는 여기가 정명혈이죠. 그리고 찬죽혈, 양백혈, 그리고 승읍혈, 예? 그리고 여기가 아, 사백혈, 그리고 동자료와 사죽공 이렇게 나눌 수가 있는데, 에, 눈이 피로를 가장 좋게 받으려면은 눈 세수와 눈 스트레칭을 해줘야 합니다. 우리가 일상생활 속에서 어, 보려고 하는 것만 보기 때문에 가까운 근거리와 어, 자기가 늘 관심 있는 분야에 시, 시선을 고정하다 보니까 우리의 시선, 어, 안구, 안구 근육은 그 거리에 가장 많이 적합하게 맞춰졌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아, 몽골에 있는 그 넓은 초원에 있는 몽골 사냥꾼들이나 몽골 사람들은 시력이 삼 점 영이라고 합니다. 왜일까요? 가장 먼 것을 많이 보기 때문이죠.
우리는 가까운 근거리에 습관되어 있고, 더구나 지금 현대인들은 핸드폰과 컴퓨터에 많이 노출되어 있기 때문에 눈 스트레칭을 하는 시간이 거의 없다고 볼 수가 있는 거죠. 핸드폰의 근거리에 삼십 센티미터 안에 고정된 거리와 그리고, 어, 스트레칭을 거의 하지 않는 좌우 눈 방향에 대한 이런 방향성이 없기 때문에 우리가 가지고 있는 안구 근육은, 어, 두세 가지에만 고정되어 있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눈 스트레칭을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눈 스트레칭의 첫 시작은 눈을 감고 진행하는 건데요. 제가 이 여기서 현실성을 좀 더 보여주기 위해서 눈을 감고 하는 방법을 가르쳐 주지만 저는 눈을 뜨고 할 거예요. 어, 하지만 시청자 여러분들, 제가, 어, 시각장애인이라는 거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요. 한쪽 눈에, 어, 이제 그 스트레칭이 안 되는 걸 볼 수가 있는데 웃지 마시고, 예, 잘 보아주시기 바랍니다. 그만큼 눈에 자신 있다는 표현이기도 합니다. 자, 눈을 먼저 스트레칭을 하기 전에 눈을 가볍게, 어, 운동을 시켜줘야 하겠죠. 그러려면 먼저 눈을 지그시 감은 상태에서 선 끝부분, 여기 있는 선 끝부분, 예, 검지와 세 번째, 네 번째 손가락의 끝부분으로 눈을 살며시 갖다 대, 눈 위에 갖다 댈게요. 갖다 댔을 때 눈의 시야가 어두워지면서, 예, 어, 뭉게구름 같은, 어, 그, 그 태양의 노을 같은 그런 뭉게구름이 펑펑펑펑 피어나는 걸 볼 수가 있어요. 그 정도가 느껴지도록 가볍게 눈 위에 올려놔 주세요. 눈 위에 올려놓은 상태에서 눈 위에 올려놓을 때 이 선을 어느 정도 마찰을 해서 올려놔주면 아주 따뜻하고 좋아요. 예, 저는 이렇게 해서, 예, 눈 주변을, 예, 올려놔 줍니다. 가볍게 누르면 뭉게구름이 피어나겠죠. 그 상태에서 뭉게구름이 피어난 상태에서 가장, 어, 멀리 보이는 가장 먼 곳에 있는 별점 같은 거를 하나 찾아보겠습니다. 누르고 약 사 초에서 오 초 정도 지나면 반짝반짝하는 별빛 같은 것들이 무수히 반짝반짝하게 되는데, 그 중에서 가장 정면에 있는 별빛을 하나 선택을 해서 멀리 가장 자, 작아 보이는 그 별빛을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손을 가볍게 비벼서 눈 위에 올려, 눈을 감고 눈 위에 살포시 올려놓으면 지금 자, 뭉게구름이 막 피어올라요. 예. 자, 그 속에서, 예, 가장 먼 곳에 있는 시력, 어, 그거를 고정할 겁니다. 자, 가만 보세요. 먼 곳에. 예, 전 찾았습니다. 자, 거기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오 초에서 칠 초 정도로 시력을 고정하면 됩니다. 가장 중심, 가장 자신의 중심 시야에서 있는 먼 곳을 찾아볼 것이에요. 그리고 반대로 가장 가까운 자, 이거 처음 하시는 분들은 눈에 피로감이 높으신 분들은 어지러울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예, 팔굽을 사무실에서나 집에서도 팔굽을 누운 자세에서도 좋습니다. 팔굽을 딱 고정하고 편안한 자세로 올려놓은 상태에서 가장 먼 것을 보고, 그리고 오 초에서 칠 초가 지난 다음에 가장 가까운 시선을 볼 겁니다. 가장 가까운 방법. 자, 눈을 뜨고 보면 멀리 볼 때는 멍 때리는 것처럼 보이겠죠? 멀리. 가장 멀리. 그리고 가장 가까운. 자, 이 방법을 오 초와 칠 초. 근데 눈을 뜨고 진행하면요, 눈이 따가워요. 눈이 따갑습니다. 왜? 그만큼, 음, 안구 근육들이 강화되기 때문에 눈 겉면, 겉질에 안구 건조증을 가지고 있는 분들은 눈이 엄청나게 따갑습니다. 자, 가장 멀리 보기와 가까이 보기를 했죠. 이번에는 아래 위를 먼저 보겠습니다. 양백과 사백혈이 승음혈 쪽으로 보기 위해서 눈을 가장 윗자리로 먼저 보낼 거예요. 제가 지금 손을 댄 상태입니다. 손을 댄 상태에서 가장 높은 곳을 볼 겁니다. 이렇게. 자, 눈을 한 눈을 댔죠. 손을 댔고 가장 높은 것. 끝까지. 더는 갈 데가 없을 때까지 있는 힘껏 눈을 올리시면 됩니다. 있는 힘껏. 자, 이 상태는 지금 눈을 감은 상태예요. 거기에서도 별빛이 보입니다. 별빛이 보이는데 달빛처럼 끝부분에 약하게 그 초생달 같은 모양이 피는 걸 볼 수가 있어요. 꼭 보이지 않아도 있는 힘껏. 자, 한 번에 그 끝까지 시선 끝부분을 보기가 어려우신 분들은 눈을 아래로 떨궜다 반동을 얻어서 힘껏 보내고, 눈을 아래로, 아래로 떴다가 이렇게, 이렇게 하는 식으로 끝부분에 되도록이면 오 초에서 칠 초 동안 머무르기 위해서 노력하시면 됩니다. 자, 시선을 앞과 가장 먼 곳과 가까운 곳을 봤고, 세 번째는 높은 곳을 볼 겁니다. 자, 그리고 가장 아래쪽. 가장 아래쪽은 자신의 턱을 본다고 생각하는 게 좋아요. 아래턱, 아래턱을 보기 위해서 이렇게 보, 보시면 됩니다. 자, 누른 상태에서 아래턱을 끝까지 내려다 보는 거예요. 자신의 이 아래턱을 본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리고 안쪽으로 먼저 볼 겁니다. 이렇게 좌우. 자, 이때 서, 눈 위에 얹어놓은 선에서 눈 아래 각도가 움직이는, 눈이, 눈 아래 움직이는 걸 느낄 수가 있어요. 자, 손은 꽉 누르시면 안 돼요. 그, 그 각막이 손상이 될 수가 있거든요. 특히 건조증이 계시는 분들은 각막 손상에 두려움, 그, 걱정이 있기 때문에 요거를 끝부분으로, 자, 멀리 보기, 가까이 보기, 위 보기, 아래 보기. 안쪽으로, 자, 먼저 오른쪽으로 먼저 보고 끝부분으로 먼저 볼 겁니다. 자, 진행을 해보세요.
자, 반대쪽으로도 진행해 보겠습니다. 반대쪽으로도. 그리고 음, 아까 아, 그 아래, 위, 오른쪽과 왼쪽을 보았으니 순서대로, 순서대로 눈을 빨리빨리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딱 우리가 그 체조를 할 때 팔을 올렸다 내렸다 양옆으로 뻗었다 하는 것처럼 이 방식과 비슷해요. 그럼 이게 눈 운동입니다. 멀리 보기, 가까이 보기, 좌와 우. 방향성 있게, 그리고 회전성 있게 회전을 한번 해주는 게 좋습니다. 자, 회전. 이렇게 세 바퀴 안쪽 오른쪽으로부터 먼저 반대쪽으로 또 세 바퀴. 예, 그리고 이제 눈에 지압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정명혈, 찬죽혈, 사죽공혈, 양백혈, 승읍혈, 예, 사백혈. 자, 혈자리 암성학 뭐 꼭 의미가 없습니다. 의미가 없지만 눈 주변에 있는 모든 혈들을 다 꼭꼭꼭꼭 눌러주는 게 좋겠죠. 자, 저는 두 손으로 이렇게 이렇게 꼭 눌러줍니다. 자, 정명혈을 누르게 되면 눈물주머니가 잡히게 되는데 눈물주머니를 가볍게, 예, 이렇게 삼 회에서 오 회 정도 비벼주고 눈물주머니를 눈물이 나온다 하게 꼭 짜주세요. 꼭. 안구건조증에 가장 많이 쓰이는 방법이겠죠. 눈물주머니가 활성화돼서 눈에 피로감을 내고 눈에 수분을 촉촉하게 주는 방법입니다. 자, 그리고 눈썹이 시작되는 이 부분 이렇게. 자, 여기서 중요한 건 수직이 아니라 눈썹이 시작되는 부분의 안쪽을 밑에서부터 이렇게. 자, 저는 이렇게 많이 합니다. 이렇게. 자, 보세요. 이렇게, 예, 눈 안구가 파여지는 이 부분에 손을 대고, 예, 이렇게 그 삼 초에서 오 초 정도 지압을 했다가 놔주고, 삼 초에서 오 초 정도 지압을 했다가 놔주고. 자, 같은 방법으로, 예, 눈썹이 끝자락에 있는 하죽공 쪽으로, 예, 꼭 눌러주고 놔주고, 눌러주고 놔주고. 자, 양백혈은, 자, 요 눈썹 부분에서 눈 두덩뼈가 끝나는 흠뻑 파여주는 요 부분을 알 수가 있어요. 요렇게 눌러주시고, 예, 그리고 자, 여기, 예, 동자료가 있죠. 동자료. 자, 끝부분은, 예, 기왕이면 태양혈까지 같이 이렇게. 그리고 승읍과 사백도. 자, 승읍혈은 아래 안구가 있는 흠뻑 파여지는 뼈 부분을 중심에 꼭 눌러주시고, 눌러주시고, 그리고 사백도 눌러주시고, 눌러주시고. 자, 근데 나 이것도 다 시끄럽다. 아, 뭐 언제 그걸 하나하나 누를 새가 없어. 시끄러워. 자, 그런 분들이 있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가장 간편한 방법으로 제가 좀 일 회차분에도 말씀드렸지만, 이렇게 눈을, 자, 눈썹이 시작되는 부위에서부터 요 안쪽에서부터 쓸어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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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눈 밑을 쓸어주고 쓸어주고. 자, 눈 밑에 주름이 많아서 난 눈 이거 어, 이러면 눈주름이 더 많이 생기지 않겠나? 아닙니다. 가볍게 쓸어주시면 예, 눈주름도 해소가 되고요. 눈 밑에 있는 다크서클 많이 해소가 됩니다. 가볍게. 자, 여성분들이 좀 부담스러우면 이렇게 꼭꼭 눌러줘도 돼요. 우리 톡톡 다덕이법이라고 해서 이렇게 다덕여만 주어도 예, 눈 부분 가장 활성화시킬 수가 있어요. 이렇게. 자, 여기서 제일 중요한 건 안구에 눈 주름을 잡아주고 눈꼬리가 처지는 방법을 이제 그 방식이 많은데, 눈 밑에 주름이 생기고 여기에 톡톡법이라고 해서 두드려줘도 좋고, 이 부분을 이 부분에 있는, 자, 이 부분 근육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 이 부분 근육, 이 부분 근육을 얼마나 잘 풀어주느냐. 눈을 감고, 예, 멀리 보기와 가까이 보기를 하면서, 예, 이 부분을 풀어주면 정말 효과가 좋아요. 특히 컴퓨터나 핸드폰에, 예, 많은 이제 시간을 집중해서 보시는 분들, 이 안구 근육을 고정하기 위해서 이 부분에 있는 근육이 얼마나 피로해지고 딱딱하게 쌓여져 있나 알 수가 있습니다. 이 부분을 많이 풀어보세요. 많이 엄청나게 예, 아프신 분들 참 나 안구건조증하고 눈 가까운 거리에서만 예, 오랜 시간 동안 노출돼서 일한다는 걸 알 수가 있어요. 이 부분을 잘 풀어주면 예, 눈 참 좋습니다. 제가 첫 번째로 말씀드린 것처럼 눈을 따뜻한 선으로 가벼이 대고 멀리 보기와 가까이 보기, 이것만 사무실에서 잘 해주고 저녁에 취침 전에 몇 번씩만 해주어도 생활화 한다면 참 우리 눈을 얼마나 잘 지킬 수 있겠나. 행복한 시간 보낼 수도 있고요. 정말 찝찝하고 안타깝고, 예, 눈이 잘 거무튀튀한 이런 감, 어, 순간들을 다 떨쳐보낼 수가 있어요. 눈을 맑고, 예, 정기 있고, 예, 참 좋은 시간을 보낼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 가장 중요한 방법이 있는데 제가 아까 말씀드린 눈 세안법입니다. 눈 정명혈이 있는 바로 정명혈과 요 찬죽혈이 시작되는 요 사이에 눈 엄폭하게 들어가는 부분이 있어요. 요 부분. 자, 요 부분을 꼭 안쪽으로 이렇게 누르면, 이렇게 해서 저는 엄지손가락으로 이렇게 놓습니다. 가볍게. 자, 보세요. 가볍게 딱 누르면, 예, 여기에 힘줄 같은 게 느껴져요. 가볍게. 자, 해보세요. 가볍게. 힘줄 같은 게 느껴집니다. 아파요. 조금 안쪽으로, 안쪽으로. 자, 이렇게 안쪽으로 놓으면, 예, 눈을 감고 지그시 안쪽으로 놓아보면 얇은 성냥 이쑤시개만큼 얇은 그런 힘줄이 느껴질 거예요. 예, 이렇게. 자, 피디님 좀 더 안쪽으로 넣으셔야 돼요. <laughs> 예, 이렇게 넣으시면 그 부분이 있는데 이 부분을, 예, 자극해 볼게요. 이렇게.
지그시 아픕니다. 너무 심하게 하실 필요는 없지만 어느 정도 압박감이 있게 눌러주시고 눌러주시고, 자, 꾹 눌러주시고 눌러주시고 눌러주시고, 그리고 자, 눈썹이 중심에 있는 요 안쪽을 다시 한번 또 눌러주시고 눌러주시고 눌러주시고. 자, 심하신 분들은 오지럼 증세까지 있을 수가 있어요. 가볍게 뽀근하게. 이 효과가 얼마나 좋은가, 안구건조증 한 방에 날릴 수가 있고요. 안경 끼신 분들 한동안은 안경을 벗고도 눈 시야 조절이 잘 됩니다. 이 운동 자주 해보시면요, 심하신 분들은 눈물이 줄줄줄줄줄 내려와요. 그래서 눈 세안법이라고도 합니다. 많은 이제 그 에스엔에스나 많은 그 티비 자료, 건강 자료들, 그 건강 그 프로들을 통해서 많이 공개된 자료이긴 하지만, 우리가 하루 한 번씩, 예, 이렇게 눈을 누르고 멀리 보기와 가까이 보기 눈 스트레칭과 세안법을 적용해 주시면 참 정말 대단한 효과를 어, 볼 수가 있어요. 특히 눈 부분에 많은 이제 신경을 어, 쓰시거나 안경을 끼시거나 어, 이제 눈이 칩칩해서 안경을 자주 자주 닦아서 이렇게 쓰고 쓰고 봐도 눈이 잘 안 보여서 답답한 분들 이, 이 요법을 써보시면 참 대단한 걸 느낄 수가 있습니다. 한 달이고 두 달이고 꾸준히 해보신다면 자신의 건강에서, 눈 건강에서 많은 변화가 일어나는 걸 느낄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그 눈의 안압이라고 있는데 뇌압이 상승하면 안압도 함께 상승합니다. 늘 우리가 무언가에 집중력을 가지고, 스트레스는 곧 집중력이죠. 어떠한 것을 집중적으로 생각을 하고 보고 받아들이고 그걸 느끼는 것은 스트레스의 일종인데, 바로 그 집중력 있게 뭔가를 본다는 건 안압이 상승한다는 뜻이기도 합니다. 우리가 막 운동을 하면 근압이 올라서 근육이 뺑뺑하게 불어나는 걸 볼 수가 있는 것처럼 어떤 것에 집중적으로 보았을 때 눈 근육도 팽창되면서 안압도 같이 상승한다는 걸 느낄 수가 있는데요. 이런 것들을 해소하기 위해서는 정상적인 스트레칭과 눈 세안법이 참으로 유용한 방법입니다. 생활에 많은 도, 도입을 하고 유용하게 써서 보다 더 활기찬 생활을 하고 눈 건강을 지켜나가는데 도움이 되시면 하는 바람입니다. 오늘의 이 시간을 마치겠습니다. 이성근이었습니다.